유벤져스.
안녕하세요,
유벤져스입니다.
이 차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신 거 맞죠?
영상을 시작하시기 전에 저희 유일무이 책을 같이 준비하신 후에 영상을 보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책을 꼭 가지고 오셔서 시작해주세요.
저희가 해드린 피드백이 정답은 아니지만 시험을 미리 경험해봤던 사람들로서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답안들, 답변들로 저희가 조언, 피드백을 드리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피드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페이지 오백구 쪽 지역사회연계 면접 문제 일 번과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관리번호 일 번입니다. 구상형 일 번 문항 답변 드리겠습니다. 유아기는 주변 사물과 환경에 대한 호기심이 많고 탐구하려는 욕구, 충동이 강한 시기로 기관에서의 한정된 경험만으로는 유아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에 부족합니다. 따라서 아이들이 주도적으로 배우고 꿈을 실현하기 위해 마을이 아이들의 배움터가 되어서 협력적인 교육 생태계를 조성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온 마을이 아이들을 함께 기르는 교육 공동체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되게 서론인가 답변을 한 건가 느낌이 살짝 들었어요.
음.
그래서 앞에 지역사회와의 협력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마디 덧붙이셨으면 더 완벽한 답변이 됐을 것 같아요.
아니면 경기도에서 좀 자주 얘기하는 그 유명한 명언? 명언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고?
네, 문구가 있잖아요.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라고 해서 서론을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는 유아의 전인적 발달을 위해 지역사회와의 협력이 중요함을 의미합니다. 지역사회와의 협력이 중요한 이유는 첫째, 이렇게 들어가야 아, 지금 답변을 이제 시작하는 거구나 라고 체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명확하게 저 지금 들어가요?
음. 음.
라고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중요성이 좀 더 명확하게 드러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약간 그냥 얼핏 들으면 두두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지금 서론 얘기한 건가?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필요성에 대해서 그냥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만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유를 좀 더 명확하게 얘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께서는 유아기는 주변 사물이나 환경에 대한 호기심이 많고 충동이 강한 시기로 기관에서의 한정된 경험만으로는 유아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에 부족합니다. 따라서 아이들이 주도적으로 배우고 꿈을 실현하기 위해 마을이 아, 아이들의 배움터가 되어 협력적인 교육 생태계를 조성하고 온 마을이 함께 아이들을 기르는 마을 교육 공동체를 실현해야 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일단 한 문장이 굉장히 길고 어, 지금 서론이 끝난 건지 지금 이유를 말을 한 건지 좀 애매하게 들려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조금 바꿔서 말, 말을 해본다면 어, 충동이 강한 시기로 기관에서의 한정된 경험만으로는 유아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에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한번 끊고 따라서 그 부분에서 좀 더 부연 설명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역사회의 풍부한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하여 유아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요구를 충족시켜줄 수 있습니다. 라는 식으로 기관에서 한정된 경험만으로는 요구를 충족시키기 어렵기 때문에 그 반대 측면, 아, 그래서 지역사회에 이런 다양한 인적 자원, 물적 자원을 활용하면 다양한 경험을 제공해 줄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해야 좀 더 딱 명확하게 드러날 것 같고, 그리고 지역사회의 일원으로서 소속감을 느끼기 위해서입니다. 뭐 이런 측면도 넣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를 실현하기 위한 방안으로는 첫째, 우리 마을 조감도 만들기 활동을 운영하겠습니다. 이는 아이들과 함께 산책하며 조사하고 기록한 내용을 바탕으로 지도를 만들거나 쌓기 영역이나 미술놀이에서 미술 영역, 복도 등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 마을에 있는 숲, 조형물 등에 대해 구성하며 조감도를 만드는 활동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 마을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고 자신이 살고 있는 곳에 대해 소속감을 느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마을 자원과 연계한 창작 중심의 프로젝트 활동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마을 조감도 만들기 활동 같은 경우는 주장도 부연도 효과까지도 저는 충분히 어, 잘 구체적으로 잘 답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둘째, 체험 중심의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운영하겠습니다. 유치원 근처의 기관이나 문화예술 공간 및 자원 인사를 찾아보아 숲 체험 활동이나 도농 교류 프로그램 등 자연문화 체험과 찾아가는 뮤지컬 관람이나 전통문화 체험 등의 전통문화 체험 등의 감성예술 체험, 그리고 다문화 체험, 장애 체험 등의 공감 체험과 같은 다양한 체험 활동을 제공하겠습니다. 이처럼 마을의 자원을 활용하여 기관에 한정된 자원을 넘어 풍부한 경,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에서는 이제 부연에서 너무 많은 걸 보여드리고 싶고 들려드리고 싶고 담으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너무 많은 키워드들과 내용들이 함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땐 덜어내서 한두 개의 초점을 맞춰서 말하는 게 더 분명하고 명확하게 전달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둘째, 지역사회 체험 중심 문화예술 프로그램에 참여하겠습니다. 유치원 근처에서 운영하는 공연 프로그램, 전통문화 체험 등을 적극 조사하고 활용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마을의 자원을 활용하여 기간에 한정된 경험을 넘어 풍부한 경험을 아이들이 가질 수 있습니다. 라고 하시면 훨씬 벌어진 내용으로 명확하게 전달이 할 수 있겠죠. 그런데 혹시 지금 여기 부연에서 자연문화체험, 또 감성예술체험, 공감체험 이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라면 둘째, 지역사회 체험 중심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겠습니다. 유치원 근처의 숲을 활용한 자연문화체험, 전통박물관을 방문해서 체험하는 감성예술체험, 마을의 다문화 행사에 참여하는 공감체험과 같은 다양한 체험 활동을 제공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키워드에 맞는 한 가지 정도의 활동만 제시를 하셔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명확하게 쏙쏙 들으실 수 있게 전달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수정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셋째, 마을로 가는 나들이를 지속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동네, 동네의 숲체험 놀이터나 도서관, 미술관 등을 방문하고 지역사회 인사들이 참여하여 함께 만들어가는 다양하고 창의적인 교육을 경험하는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교실에서 벗어나 마을의 다양한 자연 공간에서 자유롭게 뛰어놀며 자신이 살고 있는 곳에 대해 애정과 관심을 가질 수 있고 온 마을이 함께 아이들을 기르는 교육 공동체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단 활동 주장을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활동에 대한 설명을 얘기하시고 마지막으로 효과에 대해서 이렇게 틀을 잘 정돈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첫 번째 이제 대답하신 부분은 굉장히 어, 활동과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들어가고 효과도 적절하게 표현을 하셨는데 이 번과 삼 번은 좀 더 거시적인 느낌으로 답변을 하셔서 어떻게 들으면 이 번과 삼 번이 중복되는 느낌이 들어요. 이걸 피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측면을 나누면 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아예 일, 이, 삼 번을 측면을 나눠서 일 번은 지역사회의 기관을 방문하거나 뭐 물적 자원을 화, 그러니까 기관을 방문한다, 물적 자원을 활용한다 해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숲체험 놀이터, 도서관, 미술관 이런 걸 말씀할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지역사회 인사를 초청한다 해서 인적 자원을 활용할 수 있겠죠. 선생님께서 또 답변을 하셨던 지역사회 문화예술가, 전통공예가, 다양한 직업 등을 이제 초청하겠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유치원에서 지역사회에 참여를 하겠다. 해서 뭐 축제를 참여할 수도 있고 재능 기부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봉사활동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예시에도 뭐 캠페인 참여를 할 수도 있고 플로깅을 할 수도 있고 이런 다양한 것들 있잖아요. 이렇게 측면을 나누면 확실히 중복되는 느낌을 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선생님의 답변을 활용하고 싶다면 활동에 대한 설명을 일 번 했던 것처럼 이 번과 삼 번도 거시적인 활동들을 그냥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하나를 차라리 뽑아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번 체험 중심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설명한다면 아까 윤희쌤께서 설명하신 것처럼 그 앞에 지역사회라는 말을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더 지역사회에게 드러나도록 그래서 지역사회 기관 및 인사를 활용한 체험 중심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운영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하나만 딱 뽑는 거예요. 지역사회의 전통 공예가를 초빙해서 도자기로 간식 접시 만들어 보기나 전통 공예 작품 만들어 보기 활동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주고 이를 통해 유아들이 유치원에서 경험하기 힘든 프로그램을 지역사회 전문가에게 배워봄으로써 보다 폭넓은 전문적인 문화예술 체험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는 식으로 설명을 하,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삼 번에 마을로 가는 나들이 자체는 좀 좋은 활동인 것 같아요. 네, 그 뒷부분에 너무 이게 뭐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하니까 뭐를 얘기하고 싶은 건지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바꿔보면 그냥 하나를 뽑는 거예요. 저희 제일 많이 할 수 있는 게 아이들 자연 친화 부분에서도 그렇고 근, 인근에 있는 숲 활용하는 거 좋잖아요. 그래서 뭐 주기적으로 인근 숲에 방문하여 계절의 변화를 느끼며 자연물을 가지고 놀이 및 체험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라고 설명을 붙이고 이를 통해 한정된 유치원 공간이 아닌 다양하고 넓은 공간에서 유아들이 마음껏 놀이를 할 수 있으며 지역사회와 자연환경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라는 측면으로 하나만 딱 뽑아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아, 이렇게 납득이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조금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선생님 목소리에 굉장히 힘이 있고 신뢰가 가는 목소리더라고요. 그래서 언뜻 이렇게 목소리만 들었을 때 답변이 다 맞는 것처럼 들리는 그런 <laughs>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답변을 지금 선생님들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조금 더 수정 보완하시, 하시면은 면접에서 아주 좋은 점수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유벤져스.
이어서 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경기도에서는 유아체험교육원을 운영하여 지역 간 교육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직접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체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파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기에 저는 이 체험교육원을 활용하여 체험 중심의 전통문화교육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따르르릉. 안녕하세요. 행복유치원 교사 김행복입니다. 저희 유치원이 유아교육 체험, 유아체험교육원에서 운영하는 전통문화 문화 프로그램에 참여 예약이 가능한지 문의드리려 연락드렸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열한 시 성인 여섯 명과 유아 사십 명입니다.
가능한가요? 네. 하루 수용 인원의 규모는 어느 정도일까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홈페이지에서 확인한 바로는 신나는 우리 장단 프로그램이 있는 것으로 확인하였는데 그 외에 전통교육 관련 전시물이나 활동, 프로그램 등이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신나는 우리 장단 프로그램과 제일 전시관, 제일 전시관 예약하겠습니다. 혹시 안내 자료도 인원수만큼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그럼 준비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현장, 현장학습 전에 사전답사를 하려고 하는데 어떤 날이 가능할까요? 네, 그러면 십일월 이십일에 방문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이외에 준비하면 좋을 상황, 좋을 상황이 있을까요? 네, 그러면 십일월 이십일에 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후 사전답사를 방문하여 방문 장소가 학습 목적을 달성하기 적합한 장소인지, 안전한 장소인지, 화장실 사용의 편리성과 간식이나 점심을 먹을 장소가 있는지, 또한 위생적인지에 대해서 미리 작성한 목록표를 확인하여 유아들이 즐겁고 의미 있는 체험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전반적으로 되게 들어가야 될 내용들도 잘 넣으시고 잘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첫 번째 뭐 어떻게 어떻게 설명을 하고 나서 이상입니다 하고 나서 그 이후, 이후 뭐 사전답사를 통해 또 또 또 뭐 이거를 지원하겠습니다 라는 설명을 덧붙이시니까 이게 차라리 그 뒤에 나온 내용들을 안에 실현하실 때 적절하게 넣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면접이 끝났을 때 하는 말이 이상입니다잖아요. 그래서 이상입니다라는 말을 함으로써 좀 면접이 끝난 느낌이 들어서 그 부분을 잘 녹여서 만약에 선생님이 뒷부분에 하신 것들을 안에 좀 넣어본다면 어, 네, 안내 자료도 그러면 부탁드립니다 하고 나서 선생님이 현장학습 전에 사전답사를 하려고 하는데 그냥 이렇게 넘어가셨잖아요. 그 안에다가 어, 그럼 현장학습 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화장실이나 점심 먹을 장소가 있는지도 확인해보고 미리 준비할 점이 있는지 살펴보고자 사전답사를 하려고 하는데 하면은 선생님이 하고 싶었던 답변도 넣고 그냥 실현해서 그걸 자연스럽게 드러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이외에 준비하면 좋은 사항이 있을까요? 아, 네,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 라고 끝내셨는데 그 안에다가 아, 네, 유아들에게 되게 즐, 즐겁고 의미 있는 체험활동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넣으면 그냥 그 선생님의 답변을 자연스럽게 녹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전체적으로 프로그램 확인이나 뭐 수용인원 규모, 사전답사 예약도 하시고 꼼꼼하고 구체적으로 실제 예약을 하는 듯한 생생함이 전달됐거든요. 그래서 유미쌤께서 말씀하신 것만 수정이 되면 완벽한 답변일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굳이 그 피드백 할 점을 <laughs> 이제 찾아보자면 이제 사십 명이 한 번에 가잖아요. 그럼 뭐 두세 반 정도 될 텐데 이 반이 동시에 움직이는 건지 아니면 뭐 프로그램 체험을 하는 반이 첫 번째 반이 몇 명이 가고 전시관으로 관람하러 가는 반 몇 명이 언제 가고 이런 순서적인 것도 한번 같이 정해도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뭐 첫 번째 팀이 그런 관람하는 동안 나머지 팀은 체험을 하면 되는 걸까요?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확인해보는 발문 같은 것도 추가를 해보면 조금 더 경험이 있는 선생님처럼 어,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뭐 아이들 가방이나 소지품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나요? 뭐 휴식 공간, 쉴 수 있는 공간 있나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다양하게 어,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목소리도 자신감 있고 되게 좋고요. 그리고 똑 부러지고 야무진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되게 좋은 인상으로 남았던 것 같고, 어, 지금은 이제 앞에 구상지를 좀 보면서 하시는 것 같은데 점점 이제 키워드만 쓰고 한번 연습해 보시고 키워드가 좀 익숙해지고 나면 아예 없이 그냥 문제만 보고서 즉답식으로 연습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시험 보실 때는 앞머리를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인사하고 나서 일어나실 때 이렇게 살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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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모습이 있었어요. 이런 부분들도 아차 싶을 수 있거든요. 그냥 습, 습관적으로 나오는 거라서. 그래서 그 부분도 유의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상담을 실현하는 거를 제가 이제 직접 그 시험장에서 경험을 해봤잖아요. 그래서 그 실연을 시작하자마자 이제 평가원들이 다 이렇게 딱 고개를 틀고 <laughs> 제 표정을 다 살펴보셨어요. <laughs> 그래서 아, 이 교사가 평소에 어, 말투가 어떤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태도는 어떤지 이런 것도 좀 살펴보시는 것 같아요. 이런 질문을 했을 때는. 그래서 그럴 때는 좀 더 부드럽고 좀 온화한 표정과 함께 하면은 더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답변도 야무지게 되게 <laughs> 잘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피드백 드린 부분들만 좀 수정하셔가지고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